기다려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저를 보며 기다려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저 이름 불러보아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눈이 녹은 기찻길에서 오셨나요? 우리가 남이가 우린 남이가 지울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 쉬운 말도 남기지 마라. 내 맘을 알고 있을까.
안녕하세요. 고고여명TV 여명입니다. 1월 31일 오전 11시에 녹화합니다. 오늘 새벽에 전유진의 달맞이꽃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죠. 2부입니다. 고고여명TV를 보시는 분들은 여유 있고 또 마음이 여유 있으신 분들은 고고TV의 자율구독료 몇만 원씩이라도 좀 한 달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씀 드린다고 또 와서 욕질을 하고 앵벌이냐 돈벌이냐 그런 분들은 신고해버립니다. 이제부터 유튜브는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전유진을 찍으면 10,000명을 찍어도 점점 줄어요. 어떻게 되는 게? 간혹가다 노란 딱지 붙고 수익 창출 금지되고 8,000원 9,000원 나옵니다. 10,000명 봐봐야. 이런 영상 하나를 찍으면은 상당히 생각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유진을 고고TV가 처음부터 예고해드렸죠. 린과의 2강 체조로 들어가고 전유진이 전체 가요팬 중에서 많이 부족하고 일부 트롯 가수 미스트롯 1, 2에서 나온 그 트롯 가수 트롯 팬들만 전유진을 지지하니 확장성 고고TV를 전유진 팬들이 보는 것도 좋으나 일반인들이 들어와서 보고 나서 전유진에 반해서 전유진 팬이 되기를 원한다. 그 목적으로 찍는 거고 현역가왕의 우승과 최소한 공연과 무대 가수를 키워보자 그런 건데요.
꽃 같게 생각하지 마시고 배알이 틀리신 분은 고고TV에 댓글 달지 마시고 그냥 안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방송 없습니다. 자율구독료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덜 해야지 보내셔요. 몇만 원씩이라도 부탁드리고, 어제 달맞이 꽃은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그 종합 1위로 올라간다고 수없이 방송을 해드렸고, 또 그거는 엑스차일드 박성수 곡이라고도 영상을 찍어 드렸고, 자 이제 결승전 1라운드 2라운드가 다 녹화가 됐죠. 근데 2라운드에서 결승전 2라운드 1라운드에서 아마 7명으로 자를 겁니다. 전 누가 잘려나갈지 벌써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어제 김양이 간신히 올라갔죠. 국민투표단에 의해서. 김양 탈락! 미리 공개합니다. 탑7의 그 김양 탈락. 그 다음에 누가 또 2명이 들어일지도 알고 있는데 그거를 말씀 못 드리고, 결승전 2라운드 1라운드가 대단히 지금 문제가 많죠. 이 전유진 팬들이 보면은 감성천재, 공주 이러는데 그거 가지고 안 돼요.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전유진의 뭡니까? 달맞이꽃을 보면 대국민 의원 투표에서 김다현이가 130점 맞죠. 그 다음에 전유진이가 140점 맞죠. 만점이 140점인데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전유진이가 1등을 하죠. 140점. 근데 김다현이가 130점을 났습니다. 10점 차이뿐이 안 나죠. 첫 번째, 따라서 오늘 오전 12시부터 어제 달맞이 꽃이 멜론으로 스트리밍 됩니다. 멜론으로 그 곡을 옮겨서 듣게 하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일단은 대국민 투표는 계속 해나가시고, 아이고야, 계속 이런 말을 하다니. 대국민 투표는 계속 해나가시고요. 그 다음에 멜론 스트리밍은 오늘부터 들으세요. 그 가입하는 거 쉬워요. 제가 남의 유튜브까지 홍보해야 됩니까? 몽식이 TV에 가보라 그랬잖아요. 몽식이 TV. 근데 그거 복잡하게 돼 있어. 그냥 손자, 아들한테 물어보세요. 그 구글 플레이 들어가서 어떻게 다운받는지 쉬워요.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멜론 스트리밍 전유진의 달맞이 꽃을 이제 뿌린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 들을 적에 100원씩 200원씩 돈 내고 들을 때마다 다운받아서 들어야지 다운받은 거 계속 들으시면 안 돼요. 돈 벌기 위한 멜론이고, 멜론 요번에 그 전유진이나 현역과학을 통해서 가입자를 확장시키려고 그러니까 전유진은 그 멜론 스트림 따라서 전유진 곡을 달맞이 꽃만 매번 들을 때마다 매번 1, 200원씩 몇백 원씩 내고 들어야 돼요. 그죠? 맨날 감성천재 공주님 가수님 그러면 어떡해요? 그것도 안 해주고. 근데 지금이 심각해요. 전유진 팬들이 보니까 그냥 즐기기만 해. 눈물이 난다 그러고. 그래 하시고 또 어제 같은 경우 보면은 국민판정단에서 전유진이가 298점을 받죠. 국민판정단에서. 350점인가 340점 만점이었을걸요. 국민판정단이. 그 다음에 김다현이가 248점을 맞죠. 그죠? 그래서 이게 심각한 거예요. 김다현 국민판정단과 전유진 국민판정단이 별로 차이 안 나요. 248, 298. 김다현 248, 전유진 298. 그래서 전유진이가 가까스로 1등을 해요. 1013점 총합이. 그리고 김다현이가 977점. 약 30점 차이 나죠. 그죠? 이거 뒤집어집니다. 잘못하면 김다현 팬들이 더 극성적이에요. 이런 거 아시고 전유진이가 무조건 1등을 해서 감격이 난다, 감격이다, 눈물이다, 역시 천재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그죠? 국민투표 계속 하시고 멜론 스트리밍 멜론 들어가 가지고 전유진 달맞이꽃을 매번 들을 때마다 돈 내야 됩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요. 아셨죠? 일주일인가 이주일인가. 자, 그렇고요. 또 하세요. 그리고 제가 멜론 스트리밍 그 점수가 몇 프로의 비율로 반영되는 걸 알고 있어요, 제가. 근데 공개 못해요, 저도. 현역가왕의 상도덕은 지켜줘야죠. 고위층에서 내가 받은 건데, 그거 공개 못하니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면은 국민투표 응원, 그 다음에 멜론 스트리밍 하세요. 그 멜론 스트리밍을 자꾸 고고TV한테 댓글 달기를 어떻게 해요? 가르쳐 주세요. 내가 왜 그걸 가르쳐 줘요? 어떻게 가르쳐 줘요? 나이 먹으신 분들이 많아서 큰일 났어. 전유진의 무대와 공연 가수로 귀관 확장성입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 달맞이 꽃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엑스차일드 서울가 살자 이풍이다 그런 말씀을 전 영상에서 한 일주일 전에 공개해드렸고, 근데 앞에 내가 짤 붙였죠. 쇼트 붙였죠. 제일 첫 번째 쇼트를 다시 가서 보세요. 거기서 전유진의 음성이 목소리 하면서 다 할 적에 서울가 살자 끝날 때 그 얼굴, 그 감정이, 그 모습이 그대로 나옵니다.
서울가 살자 3년 전에 그 모습이. 난 그걸로 경악을 했어요. 아, 유진이가 과거로 돌아갔구나. 다 내려놓고 처음으로 돌아갔구나. 그래서 기대와 한탄의 모습이 노래 부르고 첫 짤 보세요 하면서 서울가 가사 끝날 때 모습, 미투 2의 서울가 살자 끝날 때 모습이 그 표정이 나옵니다. 나 그거 보고 놀랐어요. 굉장히 꼼꼼하게 봅니다. 그리고 오늘도 몇 번 더 돌려서 봤는데, 그리고 내가 말씀드렸죠. 달빛 아래 당신을 기다릴게요. 꽃단장 하고 꽃단장 하고 하고 기다릴게요 할 적에 전유진이는 스스로 내부 갈등을 베면서 칼질을 하면서 클라이막스를 쳤다. 응? 대단해요. 그 전 영상에서 찍어놨습니다. 오늘 12월 30일, 아니 1월 30일 새벽 2시에 올린 거 찍어놨고, 그거 다시 한번 보세요. 그냥 전유진이 천재 가수야, 감성 가수야, 어쩌고 저째 그래가지고는 안 돼요. 제가 계속 경고해 드렸죠. 지금 한 30% 내지 50%는 전유진이가 우승할 확률이 돼 있어요. 제가 결승 1라운드, 결승 2라운드 그 정보를 다 갖고 있으니까. 그런데 린이 끝까지 따라갑니다. 린이. 그거 공개할 수 없어요. 점수가 어떻게 나오고 어떤 곡을 불렀는지 다 알고 있어요. 1라운드, 2라운드 제가. 린이 끝까지 쫓아갑니다. 지금 전유진한테. 그리고 그 다음 영상 찍겠지만은 어제 그 히트곡이 세 곡이 나올 정도의 신곡 14명에 발표됐는데요. 전유진의 이 달맞이 꽃은 히트가 치고, 히트가 되고, 그 다음에 린의 트롯이 이야가 아마 이게 히트칩니다. 히트치고, 어제 그 영상을 보고 달맞이 꽃이란 영상을 보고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들으면 좋더라. 곡이 어떤 거 들으면 좋더라 하면 그게 명곡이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사람의 눈은 두 눈과 두 귀가 있다. 그래서 저는 들을 적에 눈을 감고 들어봐요. 전유진이가 예쁘다는 인식을 없애버리고 눈을 감고 들어봐요. 근데 불안한 음정도 있었지만 완벽하게 소화한 곡이에요. 어제 말씀드렸죠. 2주간의 연습 기간을 줬는데 거기 보면은 린과 또 한 명의 가수, 좀 이따가 영상 찍을지 말씀드리지만 그 친구들을 제가 11명은 하나도 소화 못 시키더라고. 그런데 이 그 심사단들이나 또는 그 같이 출연한 13명의 가수들이 그러죠.
야, 어려운 곡이다. 어려운 곡이다. 정말 어려운 곡인데 너무 잘한다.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윤명설이도 진짜 어려웠던 곡이다. 너무 시원한 고음을 뽑아냈다. 응? 남진 주현미는 별이 5개 너무 잘한다. 응? 이런 말을 하죠. 그죠? 그렇게 심사평을 듣고 아, 어려운 곡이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첫 소절 들으면서 아우 저 어려운 곡인데 하고 고고여명은 생각했고 이것을 자체적으로 해석을 해요. 달맞이꽃을. 어제 뭐 달맞이꽃이 어떤 내용에 칼을 베는 듯한 기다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기다림이 쉽습니까? 칼을 베는 듯한 기다림이라고 그랬고, 달맞이라는 게 원래 기다림이란 꽃명을 갖고 있잖아요. 꽃명칭을. 그것만 가지고 전유진을 평가하면 안 되고, 어제 달맞이꽃을 내가 지금 몇 번 들어보고 또 찍는 건데, 이 전유진이란 아이는, 이 아이는 자체적으로 천재예요. 자체적으로 천재고, 솔로곡을 5번 불렀죠. 달맞이꽃 같이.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전유진 팔색조라고 명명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스스로 진화하더라. 노래 하나하나가. 진화하는데 전유진은 그걸 몰라요, 지금. 자기가 얼마나 위대하게 진화하는지를 몰라요, 이 아이는. 그냥 최선을 다하고 결승전에 올라가고, 그렇죠? 또는 우승이 하고 싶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싶은 욕심뿐이 없어요. 그죠? 얼마나 전유진이가 자기가 지금 가요판을 바꾸고 있고 얼마나 자기가 스스로 발전하는지를 몰라요. 그게 저는 아깝다는 거예요. 그게 아까운 거고. 그리고 전유진 팬들을 보면 감자공주, 전유진 공주, 감성청재, 우리 공주, 그래가지고 전유진 발전 못 시킵니다. 그래가지고는 팬층을 확장해야 돼요. 확장. 그죠? 그럼 확장하는 게 어제부터 나왔죠. 그렇죠? 어제부터 대국민 투표를 또 뽑았고 판정단도 공개되기 시작했고, 그렇죠? 어제부터 대국민 판정단 공개되잖아요. 그 다음에 대국민 응원 투표도 대국민 응원 투표가 공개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어제 같은 경우 보면은 전유진이가 140점이고 김다인이가 130점인데 박혜신이 90점, 린이 70점, 뭐 비슷비슷해요. 이거 가지고 결정 못한다는 거죠. 그죠? 그럼 이제부터 대국민 투표가 들어가고 이제부터 스트리밍이 들어가고, 그렇죠? 그런데 일반 국민들이 더 많다는 거죠. 일반 시청자가 더 많다는 거죠. 전유진 팬카페나 그런 다 합해봐 2만 몇 분이 안 되니까 전유진 유튜브 하나 터지면 200만 300만까지 가잖아요. 그들이 전유진을 주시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들로 확장을 시켜줘야지만이 1라운드, 결승 1라운드, 2라운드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말씀드리려고 이거 열었어요. 이 영상을. 응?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가 유진이가 끝나고 나서 자기가 소름치면서 떨어요. 하면서 그거 볼 적에 제가 가슴이 아파요. 그리고 김다현이가 어제 칭찬고래? 이거 망했어. 칭찬고래. 지금 난리 났어, 김다현 팬들은. 어제 전유진한테 30점 차로 지니까 총점수에서 제작진이 말이야, 선곡을 말이야, 김다현한테 칭찬고래라는 시키고 애같이 만들어가지고 졌다. 내가 그랬잖아요. 너 동료나 불러라. 동료나 부르고, 다현이는 동료나 부르고 고래하고 상하고 놀아. 여기 나오지 말고. 한계죠, 얘 한계. 그죠? 더 이상 발전이 없는 한계죠. 이거를 전유진하고 김다현하고 이강 구도로 몰고 갔으니 이게 시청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시청률 떨어졌죠. 올라가면 결성, 준결성, 준결성, 결성 올라가면 시청률 폭등해야 되는데 떨어졌어. 그게 김다현을 갖다가 너무 띄우려고 그래서 전유진 팬들이나 일반 시청자들이 저게 뭐야? 너 서혜진이 큰일 났다 너. 시청률 띄우려다가 전유진만 띄워야 됐어요. 상대가 대련을 붙여야지. 응? 그리고 어제 떨어지는 거 보면은 아니 그 전유진이가 1등으로 등극하는 순간에 김다현의 표정을 보면은 막 당황을 하죠. 당황을 하고 막 어쩔 줄을 모르죠. 그게 실력 차이예요. 이게 착각들을 하고 있어요. 김다현 팬들이. 전유진 팬들도 착각하고 있어요. 팬덤이, 김다현 팬덤이 막강해요. 근데 여기서 다크호스가 나온다 그랬죠. 누구요? 린. 준결승 1차전, 2차전 방송 전이 가까워지면은 고고TV가 말씀드릴 텐데, 응? 조심하세요. 린을 다음 영상에 찍을 겁니다. <coughs> 이 김다현 얘가 어제 대성이가 그러잖아요. 심사평을 하면서 너무 많이 줬어. 연예인 작곡가가 411점이나 줬어. 린이 1등하고 유진이 415점 맞는데 김다현이 411점 줬어. 이게 무슨 411점이 한 200점만 주면 되겠더구만. 제일 못하더구만. 제일 못하지 않는다. 중간은 가더라 어제 14명 중에서. 그런데 대성이가 어제 그런 말을 하잖아요. 딱 15살 노래다. 감동했다. 그 길로 나와라. 이런 노래 불러라. 이게 정답이죠. 그 다음에 윤명선 작곡가도 그동안 참 부담스럽게 힘든 노래를 불렀는데 다현이가 이런 노래 많이 해라. 동요 많이 <laughs> 동요 많이 해라. 칭찬고래 둘리 둘리 그런 노래 많이 불러라. 그리고 나서 다시 트롯을 해라. 이게 칭찬인 줄 알아요. 김다현 팬이나 김다현에는 아주 그냥 충고를 아주 강하게 한 거죠. 너 트롯판에 오지 마. 국악 좀 몇 년 했다고 그거 가지고 계속 똑같은 음색으로 똑같은 걸 질러면서 부르고 꾸부리지 마. 동요 불러 동요. 공부 좀 더 하고 트롯판으로 와. 그게 남진도 그러고 설운도도 그러고 대성이도 그러고 윤명선도 그러고 그죠? 어제부터는 제대로 된 심사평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제부터. 왜? 이제부터 난리 나지. 실력도를 안 하면은. 그죠? 미스트롯 2 같이. 그죠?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참 한심하더라. 몇 명만 빼놓고 본 실력이 다 나와요. 본 실력이. 본 가창력이. 유일하게 압도적으로 나온 친구가 우리 전유진이고 그 다음에 린이고 나머지는 없었어요. 다음 영상 찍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고TV에게 자율구독료 부탁합니다. 엉뚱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